안녕하세요. Rev&Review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모델, 바로 2026년형 토요타 PHENCHZTOGUe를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토요타는 오랜 세월 동안 신뢰성과 혁신을 동시에 보여주며 세계적인 자동차 브랜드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PHENCHZTOGUe는 토요타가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차원의 디자인과 기술력을 담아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 차가 과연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 PHENCHZTOGUe는 미래적인 감각과 강렬한 존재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토요타 특유의 공격적인 그릴 디자인을 한층 더 세련되게 발전시켰고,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라인과 LED 매트릭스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밤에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은 공기역학적 곡선이 강조되어 있으며 도어 라인의 매끄러운 흐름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럭셔리 SUV다운 당당함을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하지 않습니다. 날렵하게 이어지는 테일램프와 스포티한 디퓨저는 안정적이면서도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체 크기는 이전 세대보다 살짝 커졌습니다. 덕분에 실내 공간은 더욱 넓어졌고 외관에서도 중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달합니다. 휠 디자인 역시 20인치부터 22인치까지 옵션이 제공되며 블랙과 크롬이 조화를 이룬 휠은 차량의 고급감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다음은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PHENCHZTOGUe는 하이브리드와 전기 모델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3.5리터 V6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해 총 출력 400마력을 발휘합니다. 이 조합은 강력한 가속력과 안정적인 주행을 동시에 제공하며 연비 또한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전기 모델은 100kWh 배터리를 탑재해 한 번 충전으로 약 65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도 상당히 앞선 수치로 장거리 주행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주행 성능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토요타가 새롭게 적용한 eDynamic Drive 시스템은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토크 배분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정숙하며 고속도로와 곡선 도로에서는 날카로운 핸들링과 강력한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며 승차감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한마디로 프리미엄의 새로운 기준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15인치 대형 OLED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제어까지 모두 통합된 시스템으로 반응 속도도 빠르고 사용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계기판 역시 완전 디지털화되어 주행 모드에 따라 다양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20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었습니다. 2열과 3열 승객도 동일하게 넓은 공간과 편안한 착좌감을 누릴 수 있으며 2열에는 독립 시트와 개인용 터치스크린이 제공됩니다. 덕분에 패밀리 SUV로서도 최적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ambient light가 64가지 색상으로 설정 가능하며 음악과 연동되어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 역시 최첨단 기술이 가득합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상당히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또한 음성 명령 시스템은 한국어, 영어 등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운전 중 조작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북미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72,000달러부터 시작하며 풀옵션은 9만 달러대에 형성될 것으로.